안녕하세요, 박승호입니다. 저는 도혁이 형을 선택하고 싶고요. 네, 도혁이 형이랑 같이 지내면 바이어스에서 맛있는 파스타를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01년생 박호민입니다. 팬분들께서 다들 뭐 세레머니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하는데 뭐 정해진 건 딱히 없고요. 뭐 DM으로 릴스 보내주시면 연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올해 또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.